남구 두왕동에 위치한 화학플랜트 엔지니어링 전문회사. 입구에 들어서자 여러 개의 현판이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현판의 주인공은 바로 이 회사의 대표 최영수 씨입니다. 십여 년 전 작은 나눔으로 시작해 지난 이천십이 년에는 울산의 열 번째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 됐습니다.
물론 큰 금액입니다. 그게 이제 부담스럽지 않다고 이야기하면 조금 그렇겠지만 제가 받는 급여를 좀 나눈다는 생각을 좀 늘 하고요. 흔쾌히 또 집에서도 승낙을 해줬기 때문에 그렇게 좀 나눌 수 있는 게, 어, 오 년에 일억인 게 나눠버리면 이제 이천만 원씩인데, 제가 조금 빨리 좀 마쳤습니다. 남들보다.
최영수 대표의 나눔은 힘들었던 유년 시절에서부터 비롯됐는데요. 일찍 아버지를 여의며 넉넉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추억은 아이들과 청소년들의 아픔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사실은 먹는 것도 굉장히 힘들게 살았기 때문에 저한테 유년 시절이라는 게 있었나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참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젠가는 기회가 된다 그러면, 좀 여유가 생긴다 그러면 남을 좀 돕고 싶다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제가 어린 시절이 너무 생각이 나기 때문에 어, 어린 애들한테 뭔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보통 오천만에서 팔천만
개인에게 주어지는 아너소사이어티 자격을 얻은 이후에는 회사의 이름으로 매출액의 일 퍼센트를 기부하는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내신 건.
최영수 대표가 전하는 나눔 바이러스는 함께 일하는 직원들에게도 기분 좋은 일인데요. 나눔에 앞장서는 착한 기업에서 일한다는 사실이 큰 자부심입니다.
개인적으로 아노도 가입해가지고 그 개인 기부도 많이 하시고 그런 거 보면 저도 생각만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여유가 되면 꼭 기부를 해야겠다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직접적으로 실천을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작게나마 저도 굿네이버스에 어, 아동 돕기를 어, 지금까지 한 사 년 가까이 꾸준히 지원하고 있고, 저도 어, 한 번씩 그 소식을 전해올 때마다 뿌듯함도 느끼고 또 사장님 하신 일에 적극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동참하고자 합니다.
나눌 수 있어 행복하다는 최용수 대표. 오늘도 그는 나눔으로 따뜻한 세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나눔이란 거는 뭐 돈이 많든 적든 뭐 일 원이 됐든 십 원이 됐든 백만 원이 됐든 뭐 천만 원이 됐든 나눌 수 있는 여건만 작은 마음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제, 저한테 바이러스에 감염돼 가지고 이 나눔 확산을 울산 시민들 전체가 할 수 있고 또 대한민국 전체가 될 수 있는 그날까지 계속 응원하고 같이.